볼트 헌터? 들려? 놀라지 마. 릴리스의 능력을 사용한 새 통신기기를 시험하는 중이니까. 에코가 볼트의 경계를 뚫지는 못한 것 같군. 그러니 이걸 써야겠어. 그 안에서 뭘 찾았는지 참 궁금하단 말이야.
뭔지는 몰라도 마음에 드는데?
볼트 지도가 이곳으로 이끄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. 이 장치에 뭔가 의미가 있다는 뜻이야.
부순다, 부순다!
굉장한데? 볼트가 고대 에너지로 두 번째 볼트와 연결되어 있잖아. 이 좌표는 에덴 6군. 잘했어, 볼트 헌터. 다음 목적지로 향해야겠군. 마야와 제자를 데리고 함선으로 돌아와.
아바, 난 널 안전하게 지키려는 거야.
함선에 나만 놓고 가는 게 나도 볼트 헌터가 될 수 있다며 약속했잖아.
될 거야. 네가 준비되면.
모두들 안녕? 아우, 트로이! 놈들이 남겨놓은 걸 봐.
우리 대신 힘든 일을 끝내줘서 고마워. 볼트 도둑놈들은 뇌가 없구나, 그지?
이렇게 가면 난 정말 신이 될 수 있겠어.
아, 우리가 신이 되는 거겠지.
우리라고 했잖아. 이제 할 일이 있어.
안 돼! 뭐 하는 거야?
우리 물건을 가져가려고. 봐, 괴물은 볼트의 힘을 보호하지 않아. 괴물 자체가 볼트의 힘인 거지.
그리고 이제는 모두 내 힘이지.
에바, 기생충의 몫도 남겨줘.
가야 해. 당장.
녀석들을 혼내줘야지!
저 버릇없는 년은 뭐지? 너야 그렇다 쳐도 저건 왜 저러는 건데?
아무도 아니야. 신경 꺼.
난 사이렌이 될 거야. 그리고 네 머리채를 대걸레로 만들겠어.
사이렌? <laughs> 정말 그렇게 생각해? 꼬마야, 넌 이곳을 벗어날 수조차 없을 거야.
내려놔. 네 동생을 죽여버리기 전에. 물러서 당장. 아바, 안 돼. 준비를.
안 돼!
내 힘만 가져갈 수 있는 줄 알았어.
모든 사이렌이 그런 모양이지.
자, 우린 원하는 걸 얻었어.
거기다 보너스까지. 이봐, 혹시라도 사이렌이 된다면.
마야가 죽었어. 하바를 데리고 함선으로 돌아와 릴리스에게는 내가 말할게.
마야가 죽었어. 죽었다고.
서둘러. 이제 여기를 떠야 해.